어, 어.
어, 한번 설명해. <laughs>
잘 봐.
어,
이게 집 안에 있는 그 모든 가구들은 병렬로 연결돼 있을까, 직렬로 연결돼 있어?
병렬이야, 병, 아, 병렬이야.
그래. 직렬로 연결되면 어떻게 돼? 내가 컴퓨터 전원 한번 뽑으면 다 끊어질 거 아니야. 다른 뭐 냉장고는 뭐 선, 세탁기 그럴 거 아니야? 직렬로 그냥 호도도도도도 하고 다 끊어져. 그 줄이 전기가 직렬로 연결돼 있으면. 약간 병렬이라는 거야. 그럼 집에서 사용하는 거 이 번부터 오 번까지는 다 집에서 일걸?
아, 퓨즈는 다른 거니까, 퓨즈는 그냥 배터리 같은 거니까.
어. 퓨즈 퓨즈는 집에서 안 쓰잖아.
<laughs> 아니, 개웃기네.
답은 일 번이다.
집에서 <laughs> 컴퓨터하고 아예 충전기 하고 충전기 뺐는데 그냥 다 꺼진다는 거.
어. 슬프잖아 그러면.
태양계 행성. 아, 이거는 좀, 나 이거는 잘할 것 같은데. 삼 학년 때도 다시 하지 않았나? 이 학년. 다음은 태양계 행성을 A와 B 두 그룹. 금지와.